반갑습니다. 예, 국제경제학 특강, 국제경제학 2순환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본 강의의 기본 교재는 국제경제학 실전문제집입니다. 국제경제학 실전문제집인데 3판이 이번에 나왔어요. 근데 3판이 아니고 2판 가지고 있어도 괜찮습니다. 2판 가지신 분들은 그 문제 대조표하고 추록이 있으니까 문제 번호는 미리 작업을 좀 해보십시오. 제가 이제 페이지나 이런 거 부를 때 또는 이제 문제 번호 부를 때 심판 기준으로 부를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본인이 헷갈리는데 막 뒤적뒤적하고 있으면 제가 헷갈려요. 이제 가능하면 미리 좀 작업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본 그 경제학 1순환 이상 수강 수준이면 수강 가능합니다. 물론 이제 경제학 2순환 수강했으면 훨씬 더 쉽게 수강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본 강의의 수준은 일단 이제 실제로 경제학이라고 타이틀이 붙어 있는 시험에도 국제경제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는 국제경제학을 따로 공부하지 않은 지금까지 미거시만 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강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행, 재경, 국통, 일행, 재경 다 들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국립외교원이나 국제통상직 같은 경우는 1순환 때 이론만 했지 문제를 별로 안 다뤘거든요. 근데 이번 코스가 이제 문제를 좀 풀어보는 그런 코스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국제경제학이 얼마나 중요하냐라고 하면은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미시를 따지면 소비자 이론에 들인 시간보다는 여러분들이 더 들여야 돼요. 소비자 이론에서 출제된 숫자하고 국제경제학에서 출제된 숫자를 따져보면 국제경제학이 더 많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공부를 안 하죠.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옛날엔 제가 뭐라고 했냐면 시장조직 이론 전체. 시장조직 이론이 챕터 4개, 5개 있잖아요. 완전 경쟁, 독점, 과점, 독점 경쟁, 그 다음에 게임 이론까지 있다고요. 그거 다 합한 만큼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국제, 거시로 하면 경제성장론 전체하고 비슷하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이제 최근에는 이제 앞으로 이제 점점 어떻게 돼가냐면 국제경제학이 국제무역론, 국제금융론 돼 있는데 국제무역론만 가지고 시장조직 이론 전체만큼 중요해지고 그 다음에 국제금융론만 가지고 경제성장론 전체하고 비슷한 정도로 중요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사실은 이제 공부를 더 많이 해야 될 수도 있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단은 학원 종합반 코스로는 작년 3월에 공부를 시작한 학생들 주로 다 하니까 최소한 그 학생들이라고 하더라도 이번 코스는 반드시 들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번 코스가 쉬우냐? 아니요. 엄청 어려울 거예요. 정상적으로 작년 3월부터 시작한 학생들한테는 굉장히 어렵게 느껴질 겁니다. 근데 이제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어려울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이제 몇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일단 이제 우리가 이제 그 크게 국제 경제학, 국제 무역론, 국제 금융론 돼 있고, 그다음에 이제 국제 무역론은 크게 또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국제 무역 이론하고 국제 무역 정책 이렇게 돼 있어요. 옛날에는 아마 이제 1대1로 비슷한 정도 비중으로 다뤘었는데, 가면 갈수록 이제 국제 무역 정책은 덜 하는 분위기고 국제 무역 이론이 많이 발전되는 분위기라서 대체로 이제 국제 무역 이론이 이틀을 하고, 그 다음에 국제 무역 정책을 하루를 하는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국제금융론 들어가는데, 대체로 이제 그래요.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 수를 보시면요. 문제 수는 국제금융론이 많아요. 문제 수는 국제금융론이 많은데, 이론은, 근데 국제금융론은 여러분들이 거시경제학 하면서 좀 배웠다고요. 먼델 플레밍 이런 건 했었다고요. 근데 국제무역론은 아예 처음인 학생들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제 국제무역론은 이론이 좀 어려울 것이다 생각하시고, 문제도 어렵습니다. 국제금융론은 이제 그래도 조금 봤다 느낌이 있을 건데, 대신에 이제 문제가 조금 많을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진도상 우리가 6회를 하는데 그 빼는 부분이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두 가지 내용인데요. 첫 번째 뭐가 있냐면 전략적 무역 정책이라고 부르는 파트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이제 산업, 죄송합니다. 실수인데, 산업 내 무역에서 크루그먼 모형이라고 부르는 그 모형이 있어요. 독점적 경쟁 모형이에요. 근데 저 두 가지는 경제학에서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경제학 하시는 분들은 경제학에서 하고, 경제학 안 하신 분들은 국경 삼순환에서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지만 저 두 부분은 일부러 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책이 그렇게 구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어렵다. 쉽지가 않을 것이다. 눈이 핑핑 돌 것이다. 인데 그래서 아마 특히 이제 경제학, 국제경제학 처음 하시는 분들, 이제 국제경제 1순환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답이 없습니다. 절대 공부량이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본 강의를 두 번, 세 번 들으시기를 추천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여러분들이 올해 시험으로 합격하는 게 최선이죠. 모든 시험은 올해 합격할 거다라고 전제하고 공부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추천하기는 어떻게 하냐면, 국제경제를 1순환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국제경제학 2순환 강의를 반복하라. 그리고 혹시라도 만약에 초시의 시험 결과가 좋지가 않으면 그때는 이제 국제경제학 1순환이나 3순환을 추가 공부해도 좋다. 요 정도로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일단은 본 강의 내용들을 반복학습하시는 것이 좋을 것이다 라고 추천드립니다.
자, 그냥 이 정도 이야기하고요. 그럼 국제경제학이 왜 어려우냐? 경우의 수가 되게 많아요. 국제경제학도 그냥 경제학, 그러니까 국제무역론이 이제 미시경제학 파트 2나 파트 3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재경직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재경직 요즘 잘 안 하시는데 재경직 분들 같은 경우는 대체로 보면 미시경제학, 그 재정학이 미시경제학 파트 2, 국제경제학이 국제금융 무역론이 미시경제학 파트 3, 뭐 그 정도 생각하면 될 정도예요. 그만큼 이론들이 연결되고 사실 국제무역론을 공부하는 게 다른 파트를 공부하는 데도 꼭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이게 결국 이제 미시경제학인데 국제경제학 오면 뭐가 있냐면 폐쇄경제, 개방경제가 있어요. 그 다음에 부분균형, 일반균형이 있는데 대부분 모형들이 일반균형이에요. 왜냐하면은 나라끼리 무역을 하는데 나라끼리 무역을 하면 최소한 두 개의 상품이 있어야 돼요. 두 개 이상의 상품을 다루려고 하면 다양한 일반 균형 모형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소국경제, 대국경제는 들어봤을 수 있는데 소국경제, 대국경제는 기본적으로 국제경제에서 가격 수용자인 국가냐 가격 설정자인 국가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가격 수용자가 소국, 가격 설정자가 대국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기간이 이게 골치 아픕니다. 기간이 우리가 이제 그 기간을 작게 나누면 그 보통 이제 단기, 장기 두 개로 나누기도 하고 단기, 장기, 최장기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 하는데 이게 참 어려운 게 국제 경제학에서도 단기, 장기가 있는데 그 단기, 장기 나누는 게 또 여러 가지가 있고 미시, 거시하고 좀 달라요. 그래서 굳이 굳이 따지자면 최단기, 단기, 장기, 최장기 해가지고 4기간이 존재하는 셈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뭐 들어가면서 겁주는 겁니다. 겁주는 거. 긴장하라는 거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뭐 어려운 것 보다라고 생각하고 당하면 좀 덜 아픕니다. 자, 그래서 일단 뭐 겁 잠시 줬다 생각하시고요. 강의는 이제 어떻게 진행을 하냐면 그 여러분들 제가 매일 강의 자료를 드릴 거예요. 그 강의 자료 드리고 그 해당하는 내용 보면서 이 해당 문제를 푸는 식으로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